나 오른쪽 발 아파.
야, 너 일로 와.
네, 안녕하세요. 파루루인데요. 지금 친구들과 같이 왔는데 한번 이게 소개해 주시겠어요? 게스트님 소개?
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는 슬리머민 앤도 TV입니다.
저희는 앤도
네, 반갑습니다. 지금 the floor 맞나? The floor is on lava를 할 건데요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구독이요?
저희도 꾹꾹 눌러주세요.
꾹, 꾹.
뛰어갑시다. 뛰어갑시다.
아, 이거는 한 번에
여기서 저기 위에 저 건물에 올라가게 되고요. 리셋. 근데 누가 계속 스프레이를 찍고 있어요.
뭐 하시는 거죠?
스프레이 찍고 있는데 안 되는데요. 깜짝이야.
아까 노래 부르신다 했죠?
이따가요.
노래 목소리 너무 좋으셔가지고.
살아남았어요. 아까부터 왜 계속 스프레이를. 그럼 쯤에 다시 시작할게요. 2, 1, Let's go.
뭐죠?
아, 그거 엄청 빨리 가야 돼요. 어떡해요. 전 지금 살아있습니다. 겨우 살아남았습니다.
사실 것 같은데요. 파루루님.
근데 이게 올라와요.
죽었어요.
다.
하지 마세요. 놀리지 마세요.
아니, 하잖아요, 이름이.
파루루예요. 저 죽겠는데요? 죽었어요.
뭐죠?
죽었어요.
잔인한데요?
네, 죽었고요. 상황을 한번 볼까요? 네, 많은 사람들이 지금 죽고 있는데요. 저희 사람 죽었어요. 그래도 살아남은 사람들도 꽤 있네요.
10명 살아남았습니다.
얼마나 확실하죠? 제 포인트가 10개인데요.
네. 그런 거 있어요?
네, 영어로 쓸 때는 포인트 10.
아, 저 지금
Riverside where from?
제가 반대로 보고 있어요.
이런 거 잘 모르겠지만 빨리 일단 뛰어가야겠어요.
높은 곳으로 올라갑시다.
일단 여기가 좀 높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
사람 때려요. 못 때려요. 밀 수 없어요. 밀고 싶은데 여기선 못 밀어요.
왜요?
아, 밀 수는 있는데 잘 안 밀어져요. 봐봐요. 살아남게 돼요. 저 사람 순발력이 높은데요? 여기 금방 뛰어왔어요. 저희도 곧 죽을 수도 있네요. 꼴까닥. 9, 8, 7, 6, 5, 4, 3, 2, 1, 0, 땡!
2, 1.
네, 살아남았어요. 저도 여기 이름이 있네요. 02 0125. 아까 써져 있는 5 0125 그게 제 아이디예요.
3.
2 1. 네. 락? 네, 지금 거꾸로 들고 이렇게 뛰어가야죠. 네, 저 곧 죽어요. 저는 나중에 후기 올리겠습니다.